여러분, 행복 훈련했는데요. 훈련은 연습을 해서 힘을 키우고 그래서 경쟁에서 이기고 싸워서 이기기 위한 것이 훈련이라면은 제일 먼저 나눌 말씀은 행복을 지키는 싸움에서 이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오늘 주님 말씀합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오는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지 못하게 하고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하게 하는 이 어둠의 세력을 이겨야 되고 지켜야 되고 이것을 우리는 넘어서야 한다는 거지요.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 나가려고 애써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우리 안에 불신앙이나 어둠이나 영적 교만이나 게으름을 경계하고 우리의 삶을 바르게 해야만 합니다. 두 번째, 그러므로 이 생명과 풍성함으로 우리 안에 채우고 누리는 삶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과 풍성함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이것을 깨달아 알고 영적인 눈이 밝혀지는 것, 그래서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것이 신앙생활이지요. 교회는 성도들이 그러므로 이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도록 돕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선한 목자 되시는 우리 주님 안에 있는 것이 행복의 훈련입니다. 목자 없는 양은 상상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양은 앞을 잘 못 본다래요. 그래서 목자가 앞에서 인도함으로 푸른 초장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은 만들어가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행복은 테크닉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의 바른 삶에서, 신실한 삶에서 맺혀지는 열매를 여러분 먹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늘 우리의 한계를 느끼기 때문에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공급됨으로 내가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삶, 주 안에서의 그 생명과 풍성함을 누리는 삶이 되어지는 거지요.